안녕하십니까, 공매아재입니다. 유튜브 멤버십은 회원들에게만 별도로 차별화된 영상을 제공하는 제도인데요. 그동안 이 멤버십 제도를 이용하지 않고 있다가 최근에 멤버십 제도를 도입을 했고, 이 멤버십에 가입하는 분들에게 등급별로 공매 입문 단계부터 초급반, 중급반, 고급반에 해당되는 강의 영상을 모두 업로드했습니다. 입문반 같은 경우에는 용어정의, 공적장부 관련 법령 안내, 압류공매와 경매의 차이점, 공통점 이런 것들에 대한 강의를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기초반에서는 임대차보호법에 대한 해설, 압류공매의 권리분석의 기초가 되는 내용들을 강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급반에서는 온비드 공매에 대한 특별한 검색 방법, 돈이 되는 물건 찾는 팁, 압류공매의 권리분석의 핵심인 조세채권 및 당해세, 법정기일, 배당 순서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고, 전화통화를 해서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는지 이런 비법들, 노하우, 팁을 올렸고요. 고급반으로 가서는 신탁공매 특강 영상들을 모두 올렸습니다. 최근에 파산자 공매 특강을 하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파산자 공매 특강을 업로드하고 있는 중입니다. 공매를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회원제도를 이용하셔서 차별화된 영상을 보시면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공매아재TV 오셔서 내용들 살펴보시고 필요한 강의 내용들을 요청하시면 그 회원에게 맞는 강의를 제작해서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공매아재TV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제게 큰 힘이 되고요. 좋아요 버튼을 하나 눌러주시는 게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타고 더 많은 공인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독까지는 원하지 않습니다. 영상 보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